기업, 딱 가고 싶은 그 기업 있나요, 여러분들은? 원래 씨제이를 되게 많이 가고 싶었어요. 제가 취업 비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회사에서 선발하는 취업을 잘 준비한 케이스에 선정돼서 이제 신문에도 났었고, 개인적으로 멘토링했던 두 명의 친구들 모두 다 대기업에 입사를 했기 때문에 같은 멘토링의 내용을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면 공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약간은 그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썽으니 망극하옵니다의 썽은이에요.
무슨 여행 크리에이터가 대기업 공채 취업 비법? 제가 그래도 소시적에는
애슐리의 브랜딩 마케팅, 자연별곡 일 호점 오픈 마케팅을 비롯해서 차이니스 고메 뷔페 일 호점 마케팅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직을 해서 아오홈에 들어갔었고 거기서도 마케팅 일을 했었는데요. 제가 에어아시아에서 구 개월 동안 백 개 도시를 여행을 하는 여행자에 선발이 되어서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여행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귀국을 하고 일월 일일부터 열심히 편집을 해서 이제 업로드를 하고 있는 이제 새싹, 이제는 여행 크리에이터인데요. 그래도 제 과거의 경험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자소서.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자소서 컨설팅을 받았었거든요. 한 번 정도는 필요해요. 왜냐면 기술적인 부분들을 굉장히 잘 가르쳐 주시거든요. 예를 들어서 꺽쇠, 자기가 쓰고 싶은 내용이 있잖아요. 이것을 요약하는 한 구 정도를 설정을 하고 그 옆에다가 꺽쇠 괄호를 넣어서 가독성을 높인다. 혹은 저, 제가, 저는 이러한 일 인칭, 저를 가리키는 인칭 단어는 쓰지 않는다. 모호하게 표현하는 형용사, 모호한 어미들은 지양한다. 숫자로 표현해라. 이러한 기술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잘 설명을 해주세요. 그렇지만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그분들이 드릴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조언은 여러분의 삶을 잘 아시는 분들에게 첨삭을 두 명 이상 받는 것입니다. 제 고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셨던 국어 선생님께 찾아가서 첨삭을 부탁드렸었는데요. 도전이나 리더십 설명하는 글을 쓰고 싶었는데 제가 쓴 사례보다는 고등학교 때 너가 뭐 치어리더를 했던 일, 전교 학생회장 선거에 나갔던 일, 물론 고등학교 때지만 또 그러한 사례를 먼저 끄집어내서 요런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먼저 피드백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내용적인 피드백은 여러분의 삶을 정말 잘 아는 사람만 해줄 수 있는 거라서, 저도 물론 전교 학생회장 선거에서 떨어졌어요. 근데 실패한 경험이 사실 더 impressive 한 거거든요. 도전 정신들을 기업에서는 높이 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패한 경험이 있더라도 잘 녹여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장학재단에서 했던 멘토링을 했었어요. 제 멘토님이 이종규 멘토님이라고 롯데제과 사장님도 하셨고 롯데호텔 사장님도 하셨던 분인데, 그분께서 회사를 만나는 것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과 같은 일이다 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 말이 진짜 많이 와닿았거든요. 배우자에 대입시키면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될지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랜드라는 회사를 학교에서 취업 설명회 할 때까지 몰랐어요. 애슐리 당연히 알았죠.
근데 그게 이랜드 건지 저 몰랐거든요. 그럴 수 있잖아요. 어떤 기업이 사람 다 쓰니까 여기도 써보고 저기도 써보고 저기도 써보고. 예를 들어서 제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예를 들어서 <laughs> 생겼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남자친구가 생기면 이 사람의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알고 싶잖아요. 사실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그렇죠 여러분. 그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어떤 음식을 잘 먹는지, 아니면 색깔은 무슨 색을 좋아하는지 고민이 혹시 있으면 정말 내가 같이 고민을 함께 해주고 싶고 해결해주고 싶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런 것처럼
기업을 저의 배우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기업의 지금 고민은 무엇일까? 이걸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랜드, 외식 브랜드 이십 개가 넘어요. 이 브랜드 하나하나를 다 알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 거 아니에요. 제 마음속에 감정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회사를 남자친구로 생각하면 이성적으로 아 내가 이거 이거 이거를 궁금해하는 게 생각이 들잖아요. 그럼 그거를 하는 거예요. 어, 브랜드 다니면서 제가 느꼈던 점, 좋은 점, 나쁜 점, 고치면 좋겠는 점 같은 것을 분석을 해서 나름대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가지고 갔습니다. 갔다 온 걸로 끝나면 의미가 없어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가지고 가는 것.
이게 저의 비법입니다, 여러분.
처음 취업했을 때도 그랬고 이직했을 때도 그랬고 에어아시아 이번에 삼만 삼천 대 사의 경쟁률을 뚫었을 때도 뭔가를 준비해 갔습니다.
짜잔! 대망의 포트폴리오 공개 차례입니다. 그래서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져갔길래 저는 최종 면접 때 들고 왔던 포트폴리오인데요. 매장 방문 보고서, 아이디어 제안, 매출 신장 전략 제안서를 넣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제안을 해도 쓸 수 있는 건 없어요, 회사 입장에서. 근데 이거를 딱 봤을 때 아, 얘가 회사에 대한 이해가 이 정도 되어 있고 회사를 이만큼 사랑하는구나, 그 사랑을 느낄 수 있어서 그 간절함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사랑이라는 게. 그래서 뽑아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옴에 이직을 했을 때도 이제 마케터로서의 그런 관점들을 추가를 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갔었고, 에어아시아 때 가져갔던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래서 여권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삼만 삼천 대 사를 뚫은, <laughs> 물론 딱 이것 때문에 뽑힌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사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지원자가 너무 많잖아요. 간절함을 실체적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회사 입장에서도 오래 다녀줄 사람이 필요하고 이 회사를 사랑해줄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나타내 줄 수 있는 게 저는 포트폴리오라고 생각을 합니다. 멘토님께서 해주셨던 멘토링에 따라서 뭐 롯데 준비하셨던 분들은 백화점에서 이렇게 서가지고 이 고객 관찰을 해서 그런 식으로 분석 자료를 면접장에 가져가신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그 면접 보기가 진짜 어렵잖아요. 왜냐면 서류 통과해야 돼, 인적성 통과해야 돼, 너무 할 게 많은데 놀랬던 게
그 면접장에서 저는
다음 들리실 곳은 인도, 인도입니다.
썽으니 망극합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 이제 취업 시즌이 또 시작이 됐는데 시즌에는 되게 취준하면서 마음고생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취업 준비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